두 번의 결혼 생활 모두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한 가수 한혜진. 천구백구십삼 년 발매한 갈색 추억으로 큰 성공을 거둔 한혜진은 프로복싱 선수와 첫 번째 결혼을 했지만 결혼 구 년 만에 성격 차이를 이유로 이혼을 하게 되었다고 알려졌는데, 사실 한혜진은 남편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가수하며 번 모든 돈을 사업 자금으로 내주었지만 남편이 사업에 완전히 실패하며 관계가 흔들리기 시작해 결국 인연의 끝을 맞이하게 됐다고 설명했다. 이후 삼 년 만에 연상의 사업가와 다시 한번 재혼을 하며 행복한 미래를 꿈꿨고 남편은 그녀를 많이 사랑해 주었다고 하는데, 남편은 개발이 불투명한 땅에 투자할 것을 종용해 삼십오억여 원을 가로챈 혐의로 삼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으며 꿈만 같던 신혼생활은 무너져 내렸다고 한다. 이후 출소한 남편과 함께 결혼생활을 만끽하려 했으나 어느 날 저녁 남편은 함께 저녁 식사를 한 뒤 몸이 이상하다고 해 일일구를 불러 병원으로 향했으나 다음날 세상을 떠나버렸다고 하며 이로 인해 지금은 어머니와 함께 살아간다고 알려졌다.